20번, 21번, 22번, 23번, 24번, 25번까지 뭐죠? 네, 111조부터 112조, 113조, 111조 1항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를 상대방한테 도달함으로써 효력이 생긴다. 아, 그거와 관련된 몇 가지. 정당한 이유 없이 수령을 거절하면 도달이다. 동거가족이 수령했다. 도달이다. 우편물로 보냈는데 반송이 안 됐다. 보통 우편물은 도달 아니다. 등기 내용증명은 도달이다. 뭐 이런 것도 있죠. 그죠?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발신주의를 취하는 경우가 있었죠. 111조 2항은 발송한 후에 사망 또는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의사표시 효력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. 뭐 이거 물어보죠. 112조는 수령능력. 을이 수령을 했는데 제한능력자예요. 갑은 도달을 주장할 수 없지만 을이 도달을 주장하는 것은 무방하고, 다만 을의 법정 대리인이 도달을 안 후에는 갑도 도달을 주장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과실 없이 상대방 또는 상대방 소재를 알 수 없을 때는 뭐 할 수 있다? 공시. 이거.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아주 잘 나오죠, 이것도. 자, 20번. 20번은 아니에요. 동그라미 1번. 아, 지금까지 봤던 비정상적인 쫙 모아놨어요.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도 비진의 표시 적용된다 그랬고, 2번 비진에 대해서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무효가 된다 그랬고, 3번 제3자의 사기강박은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하나에 취소할 수 있고, 답은 4번이죠. 시가를 묵비했다. 위법한 기망 아니다. 5번도 강박을 당해서 재산을 뺏겼다. 비진의 표시 아니다. 예? 지금까지 봤던 거. 21번에 1번 틀렸죠? 비진의 표시는 원칙 유효. 자, 2번. 의사표시자가 발송 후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영향을 미치지 않고, 3번 도달한 때 효력이 생기고, 4번 과실 없이 상대방을 모르면 공시 송달할 수 있고, 5번은 보통 우편물이니까 도달 아니고, 이렇게 되겠죠. 다 간단하죠. 답은 1번. 자, 22번 발신주의가 적용되는 경우. 자, 우리 시험 범위에 발신주의가 적용되는 게 세 가지가 있었죠. 하나가 무권대리 행위에 대해서 상대방이 최고했을 때 본인 확답.
본인이 상당한 기한 내 확답을 바라지 아니한 때 추인을 거절한 것을 본다. 그게 있었죠. 또 하나가 격지자 간에 있어서 승낙은 발송한 때 효력이 생긴다. 승낙. 두 개를 기억해야 돼요. 격지자 승낙. 청약은 아니에요. 청약은 도달이에요. 그 다음에 사고에 의한 연착. 충분히 기간 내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발송을 했지만 우체국 사정 등으로 기간이 지나서 도달했을 때, 이때 청약자가 미리 미리 지연 통지를 뭐 할 수 있다? 발송. 세 가지. 이게 우리 시험범위에 있는 발신주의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골라내실 수 있으면 돼요. 기억에 있죠? 격지자 승낙. 발신이죠. 그죠? 근데 나머지 니은, 디귿, 리을. 여기 해당되는 거 있어요? 없어요? 없지? 그러니까 기억 하나. 기억 하나. 23번에 1번 공시송달, 2번 제한능력자가 될 효력이 없다. 3번 도달해야 효력이 생기죠. 따라서 도달 전에는 처리할 수 있다. 도달 후에는 처리하지 못한다. 이렇게 되죠. 4번 등기, 5번 내용증명. 둘 다 뭐? 도달, 도달. 따라서 4번 X. 24번에 1번 발송 후 사망에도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. 자, 2번 정당한 사유 없이 수령 거절. 도달이죠. 도달의 뜻이 뭐예요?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놓인 때, 이게 도달이죠. 3번 내용증명. 자, 4번 발송 후 제한능력자가 돼서 똑같아요. 의사표시 효력에는 표의자가 제한능력자가 된 거예요. 상대방이 아니라. 그러니까 111조 1, 2항이에요. 따라서 의사표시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요. 효력이 없다가 아니라 의사표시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요. 즉 의사표시는 효력이 있다예요. 그죠? 4번 틀렸죠? 깜빡하기 쉽죠? 효력이 없다가 아니라 효력에 영향이 없다. 즉 효력이 있다. 이렇게 되죠. 효력이 있다. 5번은 또다시 내용증명이네요. 도달이라 그랬고. 자, 25번. 갑이 을에게 내용증명을 발송했다고 돼 있어요. 내용증명을 발송. 1번 갑이 사망했어요. 괜찮아. 의사표시는 효력이 있다. 있다. 1번 X. 자, 2번 을이 의사표시를 알아야 돼요? 아니지. 알 수 있는 상태.
3번은 도달했으니 철회할 수 없고요. 4번이 답이네요. 반송이 안 됐죠? 도달로 봐야지. 5번은 갑의 내용증명이 을에게 도달한 후 을이 제한능력자가 돼서 상관없죠? 도달한 후에 을이 제한능력자가 됐으니까. 을에게 도달했을 때 을이 제한능력자라면 도달이 아니지만 도달하고 나서 제한능력자가 됐으니까 도달이다. 이렇게 되겠죠. 해제 의사표시는 효력이 있다, 있다, 있다. 의사표시는 효력이 있다. 이렇게 되겠죠. 아주간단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올해 출제가 돼요. 의사표시도. 이런 건 간단하니까 충분히.